공정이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알파를 구하는 거예요. 베타를 구하는 게 아니라. 그런데 보통은 그렇게 묻지 않죠. 공정이 뭔가 바뀌었다. 공정이 뭔가 바뀌었는데, 아, 우리가 이게 관리 상태가 아니라고, 즉 공정이 바뀌었다, 바뀌었으면은 이상 상태잖아요. 이상 상태라고 판단할 수 있는 능력, 즉 검출력이죠. 검출력을 묻는 문제가 제법 많이 나온다. 관리도에서. 그렇게 이해를 하셔요. 자, 그러면 제가 다시 그림을 그리겠습니다. 관리도라는 것은 유씨엘과 아, 엘씨엘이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이걸 관리도를 이제 그리면 뭐 이런 모양이 되겠죠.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. 이게 관리 상태예요. 이제 X 바바가 되고 씨엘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관리 상태인 관리도에서 아, 얘가 관리 상태인데도 관리 상태가 아니라고 판단할 수 있는 비율이 얼마냐라고 하면 요거를 계산하시면 돼요. 요거. 요 벗어난 거. 그 유씨엘을 벗어난 거. X가 아, 그러니까 유씨엘보다 작거나 X가 아니, 아니, 아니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엘씨엘이죠, 엘씨엘. 엘씨엘보다 작고 X가 유씨엘보다 큰 확률을 어, 확률 요, 요 면적을 구하면 되는 거죠. 표준 정규 분포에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요게 이제 어, 관리 상태에서 알파를 구하는 거예요. 근데 뭐가 공정이 받았어요? 그러면 이제 베타를 구해야죠. 그러면 이제 공정이 받았다면 뭐 관리도가 이렇게 아마 그려질 겁니다. 그죠? 그러면 중심선이 이렇게 돼요. 여기가 아, C, 여기 이제